안녕하세요. 아재코드 시간입니다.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곳은 아재코드의 모든 컨텐츠가 만들어지고 있는 바로 편집실입니다. 저는 지금 편집 작업에 한창이고요. 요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바로 또 아재코드 녹화를 또 해야 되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아이템과 소통하게 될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게임하는 거 아닙니다. 자, 이거 그냥 폼으로 켜놓는 거 아시죠? 이거 아무 그냥 데코레이션이고, 본격적으로 이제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낮 기온이 벌써 삼십 도로 오르락내리락 할 정도로 굉장히 더운 날씨가 연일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렇다 보니까 우리 아재분들을 비롯해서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아, 여름 티셔츠 살만한 게 있을까요? 어떤 티, 어떤 상의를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어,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저도 잘 몰라요. 다만 아, 요런 얘기는 있습니다. 그 여름 티셔츠 가장 좋은 게 뭐냐? 저번 주에 산 티셔츠, 그게 제일 좋습니다. <laughs> 사실은 티셔츠라는 거는 그해 그해 입고서 바로바로 이제 버리고 그 다음에 또 새로 사고 이렇게 하는 게 맞지, 티셔츠 같은 경우를 갖다가 이 년 삼 년씩 막 이렇게 아우터나 외투처럼 그렇게 입지는 않거든요. 잦은 세탁이나 이러면 이제 약간 이염이라든가 옷감도 많이 상하고 그 다음에 목둘레 같은 데 많이 좀 늘어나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작년 재작년에 입었던 티셔츠를 오래 입게 되면은 후줄근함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에 사셨던 거 있잖아요. 바로 그 티셔츠가 제일 좋은 티셔츠예요. 자, 그래도 명색이 아재 코드인데 어, 여러분께 올해 어, 괜찮은 아이템, 괜찮은 티셔츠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자, 이거 어떤 티셔츠냐? 으쌰, 헐럭. 어우, 좋아. 야, 아재는 뭐다? 그렇죠. 아재는 그냥 티셔츠를 안 입습니다. 글록입니다. 글록. 글록 티셔츠입니다. 앞면에는 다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보이시죠? 뒷면에. 야, 요 뒤에 요 프린트, 요 보이시나요? 요거? 글록. 글록 십칠이네, 십칠. 사이즈가 좀 큰가 근데? 이게 제가 백 사이즈 정도 주문했는데 여기 이제 유에스 스펙이다 보니까 조금 저한테는 큰 것 같긴 한데 요새 배가 많이 나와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티셔츠 얘기뿐만 아니라 오늘은 좀 글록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자, 글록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뭐 이제 건 서바이벌 게임이나 뭐 택티컬, 밀리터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 번 정도는 들어보셨을 바로 그 아이템입니다. 글록. 그 전까지만 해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군인을 대표하는 총은 베레타다. 아, 그럼 경찰을 대표하는 총은 뭐냐? 글록 아니고요. 리볼버입니다. 리볼버. 리볼버가 바로 경찰을 대표하는 바로 그런 그 총인데, 이 마피아들이나 그 범죄단체들의 자동화기, 소형 자동화기들은 점점 나날이 발전돼 온 반면에 경찰들이 갖고 다니는 육연발 리볼버는 사실은 대응하기가 쉽지 않아요. 마피아들이나 이런 갱단들은 소형 자동화기들을 타타타타타타타타 쏘는데 이 리볼버는 여섯 발 쏘면 끝이거든요. 팡팡팡팡팡 여섯 발 착착착 한 다음에 그럼 어떻게 돼? 장전.
다시 숨어가지고 끼리끼리 해서 다시 끼리끼리 이래가지고 경찰들이 많이 죽었다 그래요, 미국에서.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경찰이나 형사들에게 지급됐던 총기를 갖다가 야, 전면 다 바꿔! 그래서 바꾼 게 바로 글록. 글록으로 바뀌니까 열다섯 발 플러스 두 발 더 열일곱 발 해서 열일곱 발이 순간적으로 따따따따 비약적으로 대응이 그 발전됐죠. 그래서 경찰들의 제식권총이라든가 현장에 투입되는 요원들의 권총, 이걸 갖다가 싹 다 글록으로 바꾸게 되죠. <laughs> 잠깐만, 누가 백 사이즈 크다 그랬어? <laughs> 백 사이즈 딱 맞는구만 이거. 아유. 제가 이제 옷을 입고 왔는데, 자, 야, 아재들을 위한 티셔츠 아니겠습니까? <laughs> 딱 맞네. 그냥 백 사이즈 누가 크다 그랬어 이거. 야, 구십오나 아, 미디움 사이즈 샀으면 아주 대략 낭패를 볼 뻔했습니다. 자, 여름 티셔츠 얘기를 하다가 잠깐 옆길을 샜는데요. 어, 아재분들의 관심사에 늘 그 촉을 세우고 있는 아재코드 입장에서는 아, 요 글록이라는 제품, 이 글록이라는 총 얘기를 갖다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권총 총기회사죠. 오스트리아의 그 총기회사에서 만든 글록인데, 그동안의 총들이 그 쇠라든가 이런 부품들을 갖다가 이제 뭐 철이라든가 뭐 이래서 좀 무거웠었는데, 이 권총으로서는 아마 최초이지 않나 싶은데, 이 플라스틱으로 갖다 이 강화 플라스틱이 있죠. 물론 이제 이 외장이라든가 내장의 부품들을 갖다 플라스틱을 써가지고 굉장히 경량화에 성공해서 그동안 이제 총하면 좀 무겁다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굉장히 가볍게 만들었고 내구성도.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게 장난감 권총이지 이게 무슨 총이냐라고 해서 많이들 좀 무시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 막상 써보니까 어, 고장도 그렇게 안 나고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안정성이라든가 연사력 뭐 이런 종합적인 그 평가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아가지고 오스트리아의 그 경찰, 그 다음에 그 군대에 전량 납품하게 되는 그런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글록은 처음에 나왔던 모델이 그 십칠 모델인데요. 좀 연발로 나갈 수 있는 것들이 이제 글록 십팔이 그 다음에 나왔고, 어, 연발로 나오는 글록 십팔을 갖다가 총신이 너무 길다 그래가지고 그걸 조금 이제 좀 작게 만든 게 이제 글록 십구. 어, 여성분들이나 그다음 호신용으로 갖고 다니는 가장 미니 사이즈 글록 이십삼. 뭐 요렇게 이제 시리즈들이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 헐리우드나 이런 영화에서도 우리 아재분들 좋아하시는 영화 바로 존 윅이라고 있습니다. 존 윅. 지금 제가 이렇게 글록하고 존 윅을 그 얘기하는 중간에도 아마 그 키아누 리브스는 어, 한 다섯 명 정도는 죽였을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도. 자, 그만큼 되게 굉장히 유명한 헐리우드 영화인데, 존 윅 시리즈에서 수많은 총기류들이 그 영화 속에서 이제 나오게 되죠. 그 중에서는 이제 글록 그 이십삼 마지막으로 갖고 다니는 그 총, 어, 글록 이십삼이 나왔고요. 그다음에 어벤져스에 나오는 스칼렛 조한슨이 나오는 그 블랙 위도우 역이죠. 거기서도 아마 주력 화기가 아마 그 글록인데, 거기서도 아마 피 이십삼 뭐 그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 영화에서도 그 되게 많이 나왔죠. 아저씨 나오면은 거기서 이거 방탄유리야 이 새끼야 하면은 원빈이 아직 한 발 남았다.
글록 나오잖아. 자, 여름 특집, 어, 아재들은 어떤 티셔츠를 입나. 아, 오늘 이 시간에 다뤄본 주제는 바로 티셔츠 편이었는데요. 어, 아재코드의 티셔츠는 어, 색다릅니다. 아, 일반적인 그런 무지 티셔츠나 이런 이제 프린트되어 있는 티셔츠 이런 거를 권해드리지 않아요. 저희는 어, 티셔츠 하나도 아재스럽게, 아, 글록 편이었습니다. 글록. 야, 하나 입어도 이렇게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